사람들의
저기 화면을
안 보여.
난 안 보이지만 저기 오네.
<laughs> 안 보이지만. 저기 오신다.
귀여워.
올라가셔야 돼요. 눈이 올라가셔야 돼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춥죠? 괜찮으세요?
네.
네.
눈이 더 좋아 보이는데?
두꺼운 패딩을 입고. 아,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.
<laughs>
아, 오늘 굉장히 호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공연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 저는 느꼈어요. 같이 하는 배우들도 되게 분위기 좋아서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저희말로 감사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아, 이 공연은 해도 해도 적응이 잘 안 되는 공연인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더 어렵기도 하고 재밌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, 네, 그런 아주 독특한 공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네요. 잘, 제가 지난주에 언제 했지? 아, 수목하고, 아, 네.
수목.
뭘 그때 그 사이에 뭘 되게 많이 한 것 같은 느낌이. 네.
하나.
아무튼 뭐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트윙키 되셨어요?
맞다.
트윙키 먹었네.
네, 트윙키 먹어봤어요.
어때요?
초코맛과 그 기본 하얀 크림 맛을 둘 다 먹어봤는데
<laughs>
솔직히 말씀을 드리면
응, 잠깐만.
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대했던 그런 맛이랑은 조금 다른 그런 느낌이 있어요.
네. 아.
뭐랄까? 그 비슷한 느낌은 참붕어빵.
아. 아.
참붕어빵의 그 빵 느낌은 약간 그런 찐득한 쫀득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크림이 좀 아쉽더라고요. 크림 맛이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초코 맛은 괜찮았어요. 또. 여러분들 혹시나 드실 거면 초코 맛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.
초코맛. <laughs> 초코맛.
그래서 커피랑 먹으니까 그래도 괜찮았어요. 맛있어요.
질문해도 돼요? <laughs> 아니, 그 초반에 멜빵 바지 입고 있다가 체크로 변경됐잖아요.
멜빵 바지요?
아, 그 포스터에는 멜빵 바지인데 이게 무대 위에서는 또 체크를 입고 계셔서 혹시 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가지고.
그 의상이 더 예뻐 보였나 봐요. 근데 뭔가 뭐랄까 이제 계절 이슈도 있을 거고 그래서 뭔가 하나를 그래도 걸치고 있는, 원래는 좀 더 두꺼운 옷을 입고 하기를 연출님이 원하셨었는데 그러면 안 될 것 같다고 1박 하자마자 그냥 막 땀이 막 다 젖을 것 같다고 이제 양해를 구해서 그렇게 지금의 옷으로 이제 하게 됐죠.
아. 그래서
공교롭게도 또 체크를 하게 돼가지고 어떤 뭐 조나단 학생의 어떤 상징과도 같은 그런 패턴의 옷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마크랑 비슷해서.
네. 그래서 익숙하고 편하고 좋더라고요. 네.
네, <clears throat> 담배 던질 때요. 처음에는 들고 계시다가 던졌는데 나중에는 물고 불 찾고 이렇게 바꾸셨잖아요.
네.
그거 왜 바꾸신 건지 이유가 있는지.
아, 여러분들 진짜 추우시겠어요. 지금 감기 조심하세요.
네.
그러니까 저도 하면서 뭔가 조금 어색한 느낌이 좀, 약간 뭐랄까 아쉬운 느낌이 좀 있었어가지고 아, 어떻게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볼까를 고민하다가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네.
그 존하고 까르사랑 잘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?
존하고 까르사요? 수잔이 없었다면. <laughs> 아, 그리고 아까 담배 뭐 그런 거는 뭐 이제 주변에서 담배 피는 거 어색하다 <laughs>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해서 제가 어떻게 더 해볼까를 좀 고민했던 부분이고, 존하고 까르사는 글쎄요, 뭐 잘 될 가능성도 있지 않았을까요?
네. 맞아요. <laughs> 외로.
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그러면.
<laughs>
오늘이 딱 한 달하고 하루 되는 날이거든요.
아,
했는지 매번 하실 때마다 감정이 다르시다고 했는데 한 달이 된 오늘의 감정은 어떠세요?
네. 한 달이 된 오늘의 감정은 좀 다른 곳에서 약간 좀 뭐랄까? 감정의 어떤 울림이라고 해야 되나? 어떤 떨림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들이 좀 생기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좋은 부분도 있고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도 생기는 것 같아요. 아, 그때 이 감정이 딱 생겼을 때가 되게 좋았었는데, 아, 이번에는 혹은 오늘은 그런 부분이 아니고 좀 다른 데서 이렇게 되네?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, 근데 하루하루 그런 걸 새롭게 또 찾아가는 그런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진짜 손이 너무 시려우실 것 같아요.
괜찮아요.
알겠습니다.
좀 추운데. <laughs>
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제 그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다시 한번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, 진짜.
네, 두님도요.
네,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너무 추우셨겠다.
<laughs> 귀여워. 아, 이쁘다. 손하트, 손하트, 손하트. 아, 리본하트. 아, 이뻐. 드티하고 싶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 조심히 가요.